한국 기업들이 호주의 호위함 사업에서 탈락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일부 언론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필요 서류를 늦게 제출했기 때문이라고 원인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한국 기업들이 호주를 버린 상황이고 호주는 어쩔 수 없이 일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호주는 일본과 협력을 강화해왔는데 한국산 전함이 호주에 수출될 경우 기술 유출이 우려됐기 때문에 아예 서류 제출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폴란드의 사례처럼 한국은 방산시장에서 엄청난 생산 능력 및 공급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현재 세계 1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를 생각하면 서류 제출을 늦게 했다는 것은 사실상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입니다. 한국의 이번 호주 호위함 서류 미제출 사건은 여러 가지 국제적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8일 호주 국가안보위원회 NSC는 신형 호위함 11척을 짓는 SEA 3000 사업 후보를 독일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스의 MEKO, 일본 미쓰비시중공업의 모가미로 압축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내 언론들은 호주 정부의 10조 원 규모 호위함 사업에서 국내 방산기업이 탈락한데 지각 서류 제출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방산기술보호법의 기술 유출 위험을 피하기 위해 방위사업청 등 관련 기관에 건별로 목록 반출 허가를 받는 바람에 한국 업체만 호주 정부가 제시한 제출 기한을 넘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 이후 K방산 수출 기대가 커지고 있지만 이런 낡은 규제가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고 언급했습니다. 최근 탈락한 호주 정부의 110억 달러 규모 호위함 입찰 과정에서 국내 방산업체가 호주 측이 요구한 제출 기한을 놓쳐 양해를 구한 뒤 시일을 넘겨 목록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주 측이 최대 1만 장에 달하는 함정 정보를 요구했는데 국내 기업이 제때 제출하지 못한 게 뛰어난 가성비와 건조 역량에도 탈락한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얘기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방산 수출에 뛰어든 독일, 일본과 달리 한국 기업은 부품별로 방위사업청, 산업통상자원부, 국방과학연구소 ADD 등의 해외 반출 승인을 받는데 상당 시간을 허비했다는 주장입니다. 이와 관련해 방위사업청은 호주 호위함 사업을 위해 유관기관과 긴밀하게 협업하며 적극적이고 신속하게 행정 절차를 처리하여 호위함 사업 입찰에 지장이 없도록 기한 내 수출허가 심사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호주 정부가 요구한 우리 해군 호위함의 상세기술 자료에 대해서는 군사적 중요도와 기술 유출 방지 방안 등에 대한 검토가 반드시 필요했으므로 입찰업체와 유기적 소통과 유관기관 간 긴밀한 협조를 통해 자료의 적정성을 검토 보완하고 보호대책을 수립하여 기한 내 제출을 적극 지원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호주 정부와 국방외교 협력 채널을 통해 한국의 기술자료 제공 계획과 세부 방법 등에 대해서도 지속 협의하는 등 전폭적으로 수출 마케팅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서류 준비에는 문제가 없었다는 것인데 결국 기업들이 서류를 늦게 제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탈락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호주와의 협력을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 기업들은 이번 호주의 호위함 사업에서 손을 뗀 것일까요? 먼저 호주는 애당초 한국과 협력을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최근 호주에서 진행된 미국, 호주, 일본의 세개국 국방장관 회의 직후 호주 정부는 일본과의 방산 제휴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더 나아가 세개국 방위협의체 신설 방침에 합의했을 정도입니다. AFP에 따르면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부 장관, 니카타니 겐 일본 방위상, 리처드 말스 호주 국방부 장관은 회의를 마친 뒤 공동성명에서 중국의 필리핀 선박에 대한 위험 행위를 비롯해 동남중국해에서 불안정을 초래하는 행동을 심각히 우려한다며 힘이나 위압에 의한 모든 일방적 현상 변경 시도에 강한 반대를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을 강조하고 양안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촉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세개국 장관은 이번 회의에서 세개국 방위협의체를 신설하고 합동훈련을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일본 육상자위대 수륙기동단은 내년부터 미국과 호주가 인도 태평양 지역 등에서 실시하는 합동훈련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일본에서 열리는 미일 합동훈련에 호주군 참여도 추진키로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세개국 정보 수집과 경계 감시 협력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NHK는 북한 등을 염두에 둔 미사일 발사 정보 공유도 협력 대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세개국 장관은 지난 10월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를 포함한 북한의 행동을 강력 비난한다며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말스 장관은 세개국이 협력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합의라며 우리 모든 국가가 깊이 헌신하고 있는 규칙 기반의 세계 질서를 강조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스틴 장관은 이 지역의 동맹을 강화하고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 태평양이라는 비전을 공유하는 국가들과 협력하는 것이 자랑스럽다며 안전하고 평화로운 인도 태평양을 위한 우리의 목표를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신냉전 흐름이 부상하자 중국을 억제하기 위해 인도 태평양 지역 내에서 오커스나 쿼드 등 다자 협의체를 다져왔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의 백악관 복귀가 확정되면 바이든 행정부가 만들어 놓은 오커스나 쿼드 등 동맹 구도가 무너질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어떻게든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에 기존 구도를 강화하겠다는 바이든의 의도가 강하게 읽힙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4월 기시다 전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 후 오커스와 관련해 인공지능 AI, 자율 시스템 등을 포함하는 첨단 능력에 초점을 맞춘 필러 2에 일본이 참여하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바이든 대통령은 이어 이 모두는 다양한 역량에 걸친 우리 군사적 협력의 새로운 지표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기시다 전 총리는 일본이 필러 2 분야 협력을 넘어 오커스에 합류하는 데 대해서는 결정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기시다 정권 실세였던 아소 다로 전 총리는 지난해 11월 호주 강연회에 참석해 오커스에 일본도 추가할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는 당시 개인 의견임을 전제로 오커스 명칭에 일본 JAPAN을 추가해 조커스 JAUKUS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기도 했습니다. 오커스는 인도 태평양 지역 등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2021년 출범했습니다. 재래식으로 무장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호주에 제공하는 필러 1, 첨단 군사 역량을 공동으로 개발하는 필러 2 등 두 개 축으로 구성됐습니다. 필러 2에 일본을 추가하는 구상을 고려하면 이번 호위함 사업에서 이미 호주가 일본을 선택하는 것은 정해져 있던 사실이었던 셈입니다. 또한 한국 기업들이 이번 사업에서 손을 뗀 것은 과거 호주의 행동 때문입니다. 호주가 한국과 최근 협력한 방산 분야는 궤도형 전투장갑차, 일명 레드백 도입이었습니다. 2023년 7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궤도형 보병전투 장갑차 레드백은 호주 육군의 역대 최대 규모 획득 사업인 랜드 400 3단계 사업의 우선협상 대상자에 선정됐습니다.
당시 많은 언론이 다 된 것처럼 샴페인을 터뜨리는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전차 장갑차 강국인 독일의 방산업체인 라인메탈의 장갑차 링스를 일단 제치고 유리한 고지에 오른 건 사실이니 기뻐할 일은 맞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수주 전쟁은 이때부터 펼쳐졌다고 합니다. 한화에어로와 수주전에 참여한 정부 관계자 등에 따르면 독일의 라인메탈은 레드백 이 자신들의 링스를 누르고 우선 협상 대상이 되자 전방위적인 로비전을 펴며 대역전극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한화에어로와 호주의 협상 과정에서 서로 제시한 목표치가 맞지 않으면 언제든 결렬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라인메탈은 호주 측의 링스를 선택해라. 레드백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제공해주겠다며 가격 경쟁력을 내세웠습니다. 천하의 방산 강국 독일이 한국 장갑차를 상대로 성능이 아닌 가격 우위로 승부를 보려 한 것입니다. 라인메탈의 작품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길 바라지만 호주 방산업계와 호주군 안팎에서는 갑자기 레드백 성능이 검증되지 않았다. 한화가 계획대로 사업을 완수하지 못할 것이라는 악성 루머가 돌았다고 합니다. 한화에어로는 지난 2010년 호주 육군 자주포 사업 우선협상 대상 장비로 K9 자주포가 선정돼 기뻐했다가 2년 만인 2012년 갑자기 협상이 갑자기 중단되는 악몽이 있었습니다. 당시 호주 정부가 갑자기 국방예산을 줄인 것이 이유였는데 과연 로비가 없었을까요? 이번에 또 그런 악몽이 재현되지 말라는 법이 없었습니다. 경쟁 상대는 독일이었습니다. 지난해 5월 호주 정권이 자유당 국민당 연합에서 노동당으로 교체된 상황도 협상을 어렵게 했습니다. 노동당 정부는 이 사업 규모를 아예 줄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로 인해 실제 예상한 것보다 레드백 공급 대수는 많이 줄어들었고 그래서 타결된 게 129대라고 합니다. 한화의 국제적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낮고 영어로 발음하기가 어려워 한화를 중국 업체 화웨이로 잘못하는 일도 벌어졌다고 합니다. 화웨이는 미국, 호주 등에서 스파이 장비를 운용해 미 동맹국의 안보에 위협이 되는 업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화에어로 관계자는 지난 7월 우선협상 대상으로 선정됐을 때 겉으로는 웃었지만 이후 4개월간 속으로는 협상이 결렬될까 마음 졸이는 나날이 계속됐었다고 말했습니다. 독일은 최근 폴란드 등 다른 수주전에서도 K방산에 밀렸던 만큼 이번 호주 대첩에서는 어떻게든 이기려 했다고 합니다. 분위기 반전은 이런 상황을 파악한 정부가 국가안보실을 중심으로 국방부, 외교부, 국정원, 그리고 육군까지 나서 대대적인 판세 굳히기 작전에 돌입하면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육군은 호주 육군에 접촉해 레드백의 강점을 어필하고 양국 간 군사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측면 지원을 했습니다. 선정 과정에서 직접 운용할 호주 육군의 의견이 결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이후에도 정부는 리처드 말스 부총리 겸 국방장관, 팻 콘로이 방위산업장관 등 호주 주요 인사와 깊은 신뢰 관계를 구축하고 계약 체결을 적극 지원했다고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한화에어로가 호주 수출을 목표로 최초 기획 단계부터 호주군 요구를 최대한 반영해 개발된 맞춤형 장갑차라는 것이 호주의 마음을 샀다고 합니다. 레드백 탑승 인원은 승무원 3명, 보병 8명으로 최고 속도는 시속 65, 항속거리는 500km 이상입니다. 1000마력급 K9 파워팩 엔진 플러스 변속기 2 적용됐습니다. 30mm 주포, 대전차 미사일, 12.7mm 원격 사격 통제 체계 RCWS로 무장했습니다.
전투기에 적용되는 최첨단 센서와 레이더, AESA, 차량 내부에서 특수 헬멧을 쓰면 고글 화면을 통해 전차 외부 360도 전 방향을 감시할 수 있는 기능 등을 탑재했습니다. 모두 한국군 장갑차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라인메탈은 가격 경쟁력을 앞세웠는데 호주가 결국 더 비싼 레드백을 택했다는 건 레드백의 성능이 라인메탈의 링스보다 우수하다는 걸 말해줍니다. 한화에어로는 이번 계약에 따라 호주 빅토리아주 질롱시의 K9 자주포 생산을 위해 건설 중인 HAC 공장에서 2028년까지 129대의 레드백 장갑차를 생산해 순차적으로 공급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호주 정부는 신형 호위함 11척 도입 사업에서 해외 사업자를 선정하여 3척은 직도입하고 나머지 8척은 호주 현지에서 건조하는 방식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한국 기업과의 이전 거래 내역을 보면 한국이 호주가 원하는 최고의 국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기업들은 호주 시장을 포기한 것입니다. 현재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유일하게 군함 생산 능력을 갖춘 것은 한국입니다. 일본, 미국, 호주 등 주요 국가들은 군함 제조 능력의 한계를 인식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새로운 기술 도입과 국제 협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일본 조선업계는 2010년대 후반 수주 침체로 인한 인력 유출과 최근의 인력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대기업인 TSMC의 구마모토 공장 등 타 업종과의 인재 확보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과의 협력을 검토하는 것이 일본의 상황입니다. 미국은 일본 조선소에서 군함 수리를 검토하고 있으며 이는 일본 조선업의 재도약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비슷합니다. 미국은 높은 인건비와 낮은 수익성으로 조선업이 쇠퇴하였으며 이는 군함 건조 능력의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미국 의회예산국 CBO에 따르면 중국은 지난 2년간 미국이 6년 동안 건조한 양에 해당하는 17척의 구축함과 순양함을 건조하였습니다. 미국은 조선업 재건을 위해 한국의 HD현대중공업과 기술 협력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 조선업의 생산성 향상과 경쟁력 확보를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호주는 신형 호위함 도입 사업에서 해외 사업자로부터의 기술 이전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국의 방위산업 역량을 강화하려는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호주는 방위산업 역량 강화를 위해 호주산업참여계획 AIC를 통해 국외 업체가 호주 기업과의 협력을 장려하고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들은 각국이 군함 제조 능력의 한계를 극복하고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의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언급을 보면 미국조차도 한국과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 일본과 호주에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본은 미국과 협력을 말하고 있는데 한국의 기술을 미국에서 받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호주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이 호주의 기술 이전을 해주면 이를 일본이 중간에 가로챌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의 경우 과거 일본과의 전쟁 경험 때문에 새로운 기술 이전에 매우 부정적이고 오래된 군함 수리만 맡기면서 과거의 기술만을 일본이 접하게 하겠다는 의도를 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호주는 일본과 협력을 점점 강화하고 있는 상황으로 한국이 호주의 기술을 이전하는 것이 큰 이득이 아닌 상황으로 보입니다. 결국 한국 기업들이 서류를 늦게 제출한 것은 일부러 그런 것이고 이는 호주 뒤에 숨어있는 일본을 견제하기 위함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